저희 가족은 자전거로 여행을 많이 다녔어요. 동해안 일출도 보러 가고 가까운 팔당댐도 가고 딸이 정말 좋아했거든요.
우리 이번에 우도 어때? 우도도 우도도?
아니나 다를까 우리 딸이 우도로 자전거 타러 가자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괜찮지? 자전거도 타고.
사실 제가 요실금 때문에 어디 멀리 움직이는 게 점점 부담스러웠거든요. 다들 기대했는데 결국엔 무산됐죠. 그런데 어느 날, 글쎄 차량맞게 둘이서 자전거를 타고 있는 거예요. 나 때문에 우도는 못 가고 어찌나 미안하던지. 그 순간 내가 이래선 안 되겠다 싶었어요. 디펜드 스타일을 꺼내 입고 그래 가자 맘 먹었죠. 입는 순간 어머, 정말 편한 거예요. 흡수력도 좋아서 깔끔하고요.
어? 뭐해? 우도 가야지.
진작 디펜드 스타일 입을 걸 왜 망설였는지 후회되더라고요. 나부터도 너무 좋고 가족들도 이렇게 좋아하는데.
디펜드 스타일로 사랑하는 가족의 손을 잡아주세요.
디펜드 스타일.
언더웨어, 패드와 라이너도 있어요.